안녕하세요. 오월 이십팔일 행복자본가입니다. 오늘은 추세가 좋은 놈들, 추세가 좋은 놈들을 어, 선택을 한 뒤 추세가 좋으면 늘 상승하는가? 상승할수도 하락할수도 있겠죠. 그래서 몇몇 종목을 가지고 한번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다가 막 이 종목들이 좋다 안 좋다를 떠나서 막 큰 돈을 실어서 여러분 계좌가 망가지거나 그러지 않도록 꼭 주의하세요. 저는 공부용으로 어떤 위치에서 매수를 하면 아, 이렇게 오르고 혹은 떨어지는 기도 하는구나 라는 걸 좀 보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것이니 참조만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먼저 씨앤지하이테크라는 종목인데요. 연봉이에요. 작년에 상장을 했나 봐요. 그래서 월봉을 보았더니 월봉을 보았더니 어, 요때 노란 화살표가 하나가 떴잖아요. 어, 추세가 추세가 바뀌었다라는 뜻인데요. 요 추세가 바뀌었는데 저는 저번 달에 쉬고 <laughs> 요번 달에 이렇게 오를 줄 알았어요. 음. 어, 제 처음 그 영상의 그 인트로에도 있듯이 일단 저는 주식을 사면 물려요. 여러분은 뭐 잘 하시겠지만, 그래서 이렇게 주봉을 또 살펴보았더니 이제 거의 하나, 둘, 셋, 넷, 사 주간의 하락이 멈춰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적어도 여기까지, 그러니까 팔천사백 원 정도까지는 상승하지 않을까. 혹시 그거를 뚫고 나면 어, 상장 이래 상장 초기 대량 거래의 종가가 구천백칠십오 원이에요. 그래서 구천백칠십오 원, 대략 구천이백 원을 돌파하게 되면 여기서는 이제 또 새로운 시세가 아, 펼쳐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좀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일봉을 보시면 제가 여기 쌍바닥을 보고 여기서 접근을 했어요. 여기 부분에서 접근을 했거든요. 좀 상승하는가 싶더니 그 트럼프 그 사람이 <laughs> 하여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는 한번 좀 시장이 좋아지기 시작을 하면 다시 한번 여기 부분 뭐 팔천사백, 오백 원 돌파하지 않을까 싶어서 아, 좀 물렸는데도 좀 가지고는 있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인텍플러스라는 종목인데요. 인텍플러스라는 종목이에요. 예, 추세를 살펴보면 이제, 이제 장기간의 바닥을 탈출하려고 준비하려는 추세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에 종가가 칠천육백오십 원이잖아요. 지금 칠천육백오십 원, 즉 음, 여기서 이제 요거를 뚫고 나면 요 추세, 오늘의 제목이 추세를 뚫고 나면 갈까 안 갈까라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요 추세, 여기 추세 얼마예요? 한 육천 원, 칠천 원 정도를 뚫고 나면 얘가 갈지, 아, 추세라는 것이 추세를 돌파하면 갈지 아니면 미끄러질지 한번 보고자 이렇게 준비한 차트입니다.
그래서 계속 이어서 보면, 그래서 이 월봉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의 생각은 이것도 제가 그 유튜브 영상 초반에 한번 올려드렸었어요. 그래서 지금 오늘 포함해서 오월이 사 거래일 남았는데 요 사 거래일 남았어요. 그래서 한 여기 왔다 갔다 하다가 저의 상상은 이렇게 되지 않을까. 그래서 한 만 팔천 원을 찍으러 가지 않을까. 지금으로부터 <laughs> 세 배 정도가 돼요. 아, 저도 알아요. 이게 세 배 간다 해도 우리가 뭐 다 먹을 수 있겠어요? 중간에 또 잘라 먹겠죠? 그러는 일이 없도록 계속 연습을 해야겠죠. 그래서 또 주의 깊게 한번 살펴보시고, 뭐 여기 요즘에 좀 바닥을 다지면서 요 인간들이 좀 들어온 것 같습니다. 뭐 어떻게 될런지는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캠시스라는 종목이에요. 캠시스라는 종목이 있는데요. 오늘장에 좀 눈에 띄더라고요. 그래서 일봉을 솔-, 살펴보았더니 어제 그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처럼 이렇게 쌍바닥이 떠서 오늘 아니면은 내일쯤에 이렇게 날아가지 않을까. 날아간다는 말이 아니에요. 제 말에 현혹이 되어서 또 이렇게 사람의 말이나 뉴스에 현혹, 현혹되지 마세요. 그래서 저는 이게, 아, 요거 찍혔더니 좀 날아가나? 이렇게 저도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. 혹시나 공부용으로, 어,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뭐 만 원도 좋고 만 십만 원 정도 해서 아, 십만 원을 샀더니 아, 오 퍼센트 십만 오천 원이 되었구나. 이렇게 한번 공부용으로 해보세요. 그래서 여러분도 공부 열심히 하셔서 저도 그렇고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. 연봉을 살펴보았더니 아직 연봉의 추세는 돌파하지 못했는데요. 추세의 상단이 이천팔백 원 정도가 돼요. 그래도 거기까지는 한번 찍지 않을까. 그것을 돌파하면 다시 또 칠, 팔천 원까지 가려고 폼을 잡지 않을까. 수급을 살펴보면, 어, 요렇게 좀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좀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요. 그 다음에 상상인이라는 종목을 볼게요. 상상인.
아, 요건 너무 차트가 이쁜 것 같아요. 언제예요? 요때 이천십삼 년부터 오 년 선을 돌파하더니 일 년, 이 년, 삼 년, 사 년, 오 년, 육 년, 와, 이때 천, 이천 원부터 열 배가 올랐어요. 열 배가 올랐어요. 열 배. 이때 지금 단가가 동전주인 사람도 있을 거고 천 원짜리, 이천 원 계속 있겠죠. 근데 이제 추세를 돌파했으니 뭔가 새로운 시세를 이렇게 가려고 하는 것 같기는 해요. 이전에 모든 사람들이 지금 해피한 상태인데 그래도 여기서 멈추지 않고 가려는 것이 아닌가. 그래서 그래 수급이 이것도 좀 예전에 대덕, 대덕전자나 디비처럼 좀 어마무시하죠. 요런 거 한번 잘 살펴보시고 요 한 그래도 한 이만 칠, 팔천 원까지는 가지 않겠어요? 그 다음에 어, 뭐가 있어요? 네오위즈라는 종목이 있는데요. 네오위즈도 이제 추세를 형성하는 것 같아요. 얘는 좀 요 수급을 잘 보셔야 할 것 같아요. 한 만 삼천 원에서 사천 원 사이에 누군가가 들어와 있는데 월봉을 살펴보았더니 지표가 아, 완벽하게 나가겠다라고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정다운에서도 봤듯이 이렇게 되었는데 하방으로 빠졌었죠. 아, 모르겠어요. 이게 다시 한번 위로 이렇게 삼만 원까지 갈지 아니면 다시 빠질지 한번 잘 살펴봅시다. 제가 생각하는 것은 적어도 여기까지 한 사만 원을 다시 찍으러, 찍으려고 가려는 폼이 아닌가. 그게 뭐 내일 당장이 될지 육 개월, 일 년이 될지는 모르죠. 제가 그걸 알면 어디 가서 이렇게 떵떵거리고 살고 있겠죠. 그 다음에 어, 여러 가지 종목이 또 있는데요. 제가 이렇게 좀 뽑아는 놨어요. 근데 여러분이 한번 한번 한 종목 한 종목 살펴보시면서 아, 요렇게 갈까? 얘는 위치가 어떨까? 이렇게 한번 한번 해보세요. 그래서 한번 그래도 몇 가지 한번 볼까요? 우리로 성우하이텍 한번 볼까요? 우리로 연봉만 봅시다. 아, 요런 상태입니다. 우리로. 그 다음에 뭐였어요? 아, 잊어버렸네. 유바이로 성우하이텍, 유바이로, 유바이로 예쁘죠? 그 다음에 성우하이텍은 요것도 제가 물려있는 건데요. 아, 아, 이 수급을 보고 제가 <laughs> 손, 손절을 못하고 있어요. 제 딴에는 요때 추세가 노란색이 생겼잖아요. 변동이 되고 이렇게 한 칠, 칠천 원 정도까지 갈 줄 알았어요. 근데 역시나 제가 사면 물렸습니다. 물립니다. 그래서 한번 버텨보고 있는 중입니다. 뭐 때가 되면 가겠죠. 뭐 칠천 원까지 가겠죠. 안 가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에이치씨티라는 종목을 보면 H, 음, 얘도 이제 좀 시작하려고 하는 종목인 것 같아요. 요때, 요때 상장 최대 거래량을 제외하고는 요때 지금 뭔가 대단한 예쁘게 보이는 월봉 캔들이 생겼잖아요. 그래서 이제 요게 한번 다시 만 오천 원까지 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 다음에 지티웰, 뭐야 이거? 지티지 웰니스라는 종목인데 최대 거래량 고점을 돌파했어요. 그래서 어, 이놈이 계속 위로 이렇게 갈지, 뭐 이만 원, 삼만 원 갈지, 아니면은 아니면은 다시 고꾸라졌다 갈지는 모르겠지만 일봉의 눈에 띄는 예쁜 쌍바닥이 생겼어요. 그래서 한번 위로 튀어주지는 않을까, 그 에이프로젠처럼 한번 이렇게 저는 상상을 해봅니다. 상상대로 가면 좋고 안 가면 슬픈 게 주식이죠. 그죠? 그 다음에 신화인터텍 이렇게 보시면 약간 고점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이 연봉으로 보면 어, 이제 시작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천천히 지금 월봉 역사상 최대 거래량이에요. 약간 유니캠이나 케이이씨랑 비슷하게 보이죠? 그래서 제 생각은 여기 있잖아요. 여기 한 만 원 한번 찍고, 아, 만 원 찍고 만약 오버슈팅이 되면 왼쪽 어깨, 머리, 오른쪽 어깨. 그래서 상상을 하건대 한 만 오천 원, 육천 원까지는 찍지 않을까. 와, 진짜 만 오천 원 찍으면 저 완전 주식 고수인가요? 그렇진 않죠. 우연히 그렇게 된 겁니다. 이거를 만약에 제가 만약에 진짜 만 오천 원까지 갔어요. 근데 진짜 고수들은 매수를 해서 끝까지 먹어야 고수지, 저처럼 입으로 아무리 떠들어봤자 어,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렇죠? 그냥 그림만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실제로 십만 원이라도 넣어서 꼭 큰 돈이 아니더라도 큰 돈을 넣으면 넣을수록 더 고수겠죠. 뭐 십만 원을 넣어서 만 오천 원까지 먹으면 그래도 하수를 벗어나는 수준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추세가 좋은 놈들 요렇게 한번 했는데요. 이 종목들이 좋다 안 좋다를 떠나서 상승할 수도 하락할 수도 있겠죠. 그런데 상상대로 되면 그대로 나중에 비슷한 차트가 나오거나 실적이 좋은 놈이 나오면 어, 접근할 수 있는 것인 그런 자신감이 생길 것이고, 하락을 하면 또 거기서 또 배워나갈 수 있겠죠. 어쨌든 오늘 하루도 어, 기분 좋게 잘 보내시고 음, 행복하세요. 어, 이상 행복자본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